네, 반갑습니다. 성아형님입니다. 아, 축구 정말 아쉽네요. 승패 아무리 생각해도 아쉽습니다. 어, 이제 앞으로 라이프치히는 홈에서 하는 경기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, 않기로 해야겠어요. 숨, 뭐, 숨, 무릎 꼭 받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생각을 했고, 어, 강팀한테 만나면은 역시 뭐, 어, 죽을 못 쓰는, 그리고 약팀한테 만나면 무승부를 캐는 라이프치히에, 어, 원정 깡패는 역시 라이프치히는 원정, 원정은 최고다, 최강이다. 그리고 음, 이 선수 이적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, 베르너 선수가 첼시로 뭐 이적한다는 소리가 있어서 그때 많이 어, 제대로 차지, 차지도 않은 것 같아요. 어, 상대는 뭐 돌문이었지만 산초가 빠진 돌문이었고, 그리고 뭐 역시 어, <clears throat> 돌문은 돌문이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경기 제가 좀 잠시 봤는데, 어, 제가 지금 배팅을 했어요. 배팅을 한 건 있어요. 어, 뭘 했냐면 오늘 좀 좋아 보이는 경기 딱 두 개밖, 두 개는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. 맨시까지는 좋아 보이긴 합니다. 근데 맨시가 삼 대 영으로 이길지 이 대 영으로 이길지 모르겠어요. 어, 뭐 상대편에는 어차피 수비로 나올 거고 맨시는 공격적인 팀이기 때문에 공격을 할 건데, 아, 삼 대 영으로 이길지 이 대 영으로 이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좀 좋아 보이는 거는 이탈리아 경기 중에 이탈리아가 좀 변수가 심하긴 한데 그래도 조금 좋아 보이는 거 피오렌티나, 핸슨 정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유벤투스, 유벤투스가 지금 무승부를 두 번이나 깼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승리를 하지 않을까, 어, 요번에는 좀 뜻깊은 승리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호날두의, 어, 우리 그 호날두의, 호날두의 이제 활약이 힘입어서, 어, 한 이 대 영, 이, 삼 대 영 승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어, 요즘 세리에가 좀 재미가 없어요. 경기 내용이 그다지 크, 아, 뭐 언제 시작이, 시작했다기보다는 컵 대회나 뭐 이런, <coughs> 이런 대회는 솔직히 무승부가 좀 많이 나죠. 나폴리하고 무승부를 켰기 때문에 좀 그런 면도 있겠지만은 그래도, 어, 유벤투스 공격력이라면은 브레시아 팀, 브레시아라고 하는 거 맞죠? 브레시아 팀을 충분히 상대해서 이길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 원정이지만. 왜냐하면 브레시아 선수 중에 세 명이 또 못 나와요. 못 나오기 때문에, 어, 주축 세 명이 못 나오, 주전 세 명이에요. 주전 세 명이 못 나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, 어, 제 생각입니다만, 어, 유벤투스의 어, 압도적인 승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조심스럽게 판단해 보고요. 그리고 피오렌티나는 리베, 어, 리베리 선수가, 어, 이제 나오죠. 나오면서 이제 활기를 띄우지 않을까. 아마 나이가, 리베리 선수가 나이가 있고 하지만 그래도 리베리 선수라면은 한 방에 있는 선수다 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리베리 선수가 선수의 활약을 힘입어서 어, 승부 좀 한 이 대 영이나 삼 대 일 정도 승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타, 타 팀들은 조금 많이 어렵더라고요. 어려워서 별로 그 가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, 맨시 같은 경우는 아, 마이너스 이를 준 게 보통 햄무가 잘 떨어져서 그게 좀 겁이 납니다. 어, 다른 건 몰라도 좀 햄미, 햄무 분위기도 많이 나고 뭐 크게 이길 수도 있습니다. 물론 헨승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 생각입니다만, 어, 헨승보다, 아, 헨, 헨승, 헨승은 헨승 하지 않을까, 삼 대 영, 사 대 영 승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맨시 공격력이라면 충분히 강할 수 있, 가능할 수 있다. 그리고 홈이다 보니까는 더 가능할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하는데, 중요한 거는 무관중이라는 게 좀 걸리죠. 어, 그래서, 음, 무관중이라는 게 걸려서 조금 걸리긴 합니다. 그것 때문에 좀 걸리긴 한데, 그래도 맨시 공격이라면, 어, 삼 대 영, 사 대 영 승부는 날 수 있다 볼 수 있죠. 그, 그리고 뭐 다른 팀들은 제가 뭐 좀 세비야하고 뭐 이래 보면은 비아레알하고 이래 하는데, 비아레알이 세비야한테 강하긴 한, 홈에서 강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이제 관중이 있을 때, 관중이 있을 때고, 무관중일 때는 또 틀리기 때문에 또 어째 될지 모른다. 그래서 음, 비아레알이 최근 폼 보면 좋긴 합니다. 그래서 전 제 생각입니다만 삼 점 공오를 줬다는 자체는 무승부 쪽으로 활용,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, 개인적으로. 그래서 무슨 그 경기도 무승부빌이 좀 보인다라고 볼 수 있죠. 음. 어쨌든 뭐 지금 현, 지금 현재는 제일 좋아 보이는 거는 하여튼 그 두 폴더가 지금 좋아 보이고, 마엔 마엔, 어, 피오 마엔, 피오렌티나 마엔승에, 어, 유벤투스 마엔승, 그리고 맨시 뭐 하나 더 간다면 맨시 헨승, 헨승, 헨승이나 햄무 보험을 치시는 분들은 햄무도 보험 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보는데, 그거는 햄무 접근하신 분들이 뭐 소액으로 접근하시든지 헨승 접근하셔도 뭐 세 폴더니까요. 어, 접근하시려면은 또 소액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죠. 어, 뭐 이것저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삼 점 팔공을 받았기 때문에, 아, 피오렌티나는 또 삼 점, 피오렌티나인가? 삼 점 팔공을 받았기 때문에 만약에 해무 배당으로 삼 점 팔공을 받았으면은, 어, 충분히 헨, 아, 해무 배당도 한번 노려볼 만 하긴 한데, 뭐 삼 점 삼오, 유벤투스가 삼 점 삼오길래 아, 이거는 햄, 햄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유벤투스 공격력으로 생각하면 아, 헨승까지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브레시아가 세 명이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저는 그 헨승 배당도 생각을 하면서 헨승을 갔고요. 어, 하여튼 두 폴더밖에 안 갔어요, 저는. 그리고 맨시는 제가 생각한, 생각하는 건데, 맨시는 공격력 보면은 어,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맨시, 맨시 공격력으로는 정말 무, 맨시는 무서운 팀이니까 어쨌든 뭐 관중이 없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걸린다 라고 볼 수 있고요. 어쨌든 오늘 저는 이 두 폴더 픽으로 어, 여러분께 찾아, 찾아뵙네요. 어, 이번 주 승부패는 아직 뭐 배당이 안 나와서 제가 가지는 못했습니다. 어, 승부패 배당이 나오는 대로 해서 분석해서 한번 또 이렇게 동영상을 유튜브 동영상에 남기겠습니다. 이상 성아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